피 이제 안 그 안녕하세요. 우리 그 글 쓰는 아이디가 뭐였지?
네, 오랜만에.
뭐였지?
리치리션.
아이디가 뭐였죠? 아, 맞아, 리치릭션. 네, 저분이 리치릭션.
그래요?
야, 이
섭섭.
사실 거리가 멀어지 멀어져 갖고
나 진짜-
리치릭션.
네, 괜찮아요. 엠타터가 아닌 것 같아요.
뭔 소리예요?
죄송합니다. 오 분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지금 시간 좀 때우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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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있어요. 여러분 금방 빠져요. 너무 억울해하지 마세요. 금방 빠지니까. 여러분 번호표 받고 한 시 오십 분까지만 오시면 돼요. 번호표 받으신 다음에.
네.
안녕하십니까. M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두 분이 사실 한 분은 뭐 오천 이상 순수익을 뭐 뗄 거 다 떼고, 뭐 이분 중에 한 분은 거의 용돈까지 다 떼고 측정하는 건데, 오천만 원 이상, 한 명은 일억 이상을 벌고 있는 건데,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나요? 별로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시간을 갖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좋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 동기부여의 주유소 같다고 해야 되나? 오늘 여러분들이 주유를 받아서 집에 가서 실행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사회에서는 뭐가 불만이었냐면 요 네 글자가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이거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제가 여기 아무나 랜덤으로 뺨을 때립니다. 그리고 어 미안해요. 천만 원 드릴게요. 라고 하면 괜찮다고 할 사람들이 많겠죠? 그리고 제가 공손히 물어보죠. 한 대 더 때려도 될까요?
그러면 맞겠다는 사람이 있겠죠? 그게 내 가족일 수도 있고. 그게 저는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이 자본주의가. 어? 가만히 보니까 이런 설명을 잘 안 해주는데 우리 엄마가 나가서 힘든 일하고 가족들이 힘든 일 하는 것들이 되게 좀 짜증나고 불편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안 불편한 건가요? 사실상은 마지막 그 오프라인 강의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잘하고 싶어요. 저라는 인간을 다섯 명 복제해서 오늘 여기 쓴 인간이 제일 일 등이 되고 싶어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제가 들어보니까 뭐 경쟁사에서도 많이 오고 뭐 악플을 쓰려고 신청한 사람도 있고 많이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어차피 이 자리에 오면 상관없어요. 제가 돈을 많이 안 벌어도 줘요. 그냥 어쨌든 저를 믿고 와줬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몰입을 해주셔야 돼요. 내 자유를 되찾고 그리고 내 안정을 보장받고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한 플랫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플랫폼이 뭔지 아세요? 뜻이? 어, 직역하면 정거장. 그러니까 그 기차를 탈 때 모이는 그 역을 플랫폼이라고 해요. 그러면 지하철에 왜 모이죠? 이동하려고. 열차를 타려고라는 목적이 있죠, 공동에. 그러면 여기도 플랫폼인가요? 네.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러 왔으니까 플랫폼이죠. 가족도 플랫폼이죠. 친구도 플랫폼, 다 플랫폼이거든요. 어떤 공공의 목적이 있으면 플랫폼이에요. 그거를 우리는 이용하자는 거예요. 누군가의 목적이 있어서 모인 온라인, 오프라인의 모든 공간들. 사람이 목적을 갖고 모인 모든 공간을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그 정의를 버려두고 우리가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모든 공간을 플랫폼으로 정의를 할게요. 나한테 이득 안 되면 플랫폼 아니고 그냥 사람들 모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오늘 제가 다섯 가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플랫폼의 오 대 법칙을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넘어갈게요. 레드 플랫폼과 블루 플랫폼. 레드 플랫폼은 뭘 것 같아요? 그 플랫폼 자체가 레드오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플랫폼으로 홍보하려는 사람도 많고 수요도 많은 거. 블루는 뭐죠? 수요도 별로 없고 공급도 별로 없는 거. 근데 내가 가서 수요를 만들 수 있는 게 블루 플랫폼인 거죠. 이 허브 플랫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하셔야 돼요. 원래 허브 키워드로 많이 땡기는데 요즘 허브 플랫폼으로 많이 땡기거든요. 이 셋 중에 하나, 오픈 카톡방이 허브 플랫폼이 되는 거죠. 아니면 카페, 아니면 유튜브. 이 셋 중에 하나는 하고 계셔야 돼요. 무조건. 아니면 점점 더 손해를 봅니다. 그리고 그게 복리가 돼서 여러분들의 손해를 가중시킬 거예요. 자, 일 위 간지이기 때문에 예전이나 지금이나 마케팅하는 방식은 비슷하고요. 세 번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무슨 뜻일까요? 플랫폼을 먼저 보고 나서 물건을 가져와라는 뜻이에요. 너무 단순한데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미국에 가서 물건 팔려면 어떻게 해요? 어, 이거 우리 엄마가 하는 닭도리탕 맛있으니까 미국 가서 팔아볼까? 이렇게 합니까? 미국에서 뭐가 맛있는지 뭐 좋은지를 알고 그거를 테스트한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가져가겠죠?
플랫폼은 제가 뭐라 그랬죠? 국가. 그러면 플랫폼도 어떻게 해야 되죠? 어? 뭘 바꿔? 거기서 뭘 원하는지를 알고 그걸 제공해야 된다고. 지금 이 공간에서는 뭘 팔면 돼요? 이것도 플랫폼이잖아. 엠타트업은 어떻게 팔 년 동안 되게 잘 됐는지 아세요? 비결? 네, 기존 교육생분들 많이 오셨거든요. 어, 맞춰보세요. 교육생들의 성과? 성과, 그것도 맞죠? 책임감. 제가 어제 라온님이랑 작형님이랑 열 시 넘게까지 리허설을 하면서 진심 어린 사과를 드렸어요. 너무 죄송하다고. 제가 본강의 할 때 어느 정도로 예민하냐면요. 띄어쓰기 안 와도 엄청 소리 질러요. 피티에 띄어쓰기 안 돼 있으면 너무 화가 나요. 왜냐면 저는 백 명이 와서 그 사람들 인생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잠을 거의 못 자고 밥도 안 먹고 가족 안 보고 친구 안 봐요. 너무 화나 있으니까 사실 제가 워낙 못나서 부족해서 이분들한테 좀 잘못했어요. 그 순간. 그래서 지금도 되게 후회가 되고 되게 고마운 마음이 많이 드는데 저는 항상 그랬거든요. 그리고 십팔 기 할 때는 제가 이제 누워있는 모습이 너무 싫어서 안 좋은 행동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십오 기 때 그 가족 상을 당했는데 그때 어느 정도까지 머리가 이상해졌냐면 왜 지금 돌아가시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나 강의하고 있는데 이분들한테 잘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게끔 저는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십구 기를 못하는 거죠. 못해요. 저 백억 줘도 못해요. 못해요. 가면 죽을 것 같아요. 그 압박에. 그래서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작은 영화님이 엄청 크게 웃으시면서 역시 부자는 메타인지가 잘 되네요 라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어, 당연히 알지. 내가 진짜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데. 저는 세상에 완벽한 알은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파는 그 알에 그 정도의 책임감을 가지면 여러분들은 그 카테고리의 리더가 됩니다. 그런 거는 다 전달이 돼요. 얄팍하게 속여서 파는 거는 오래 못 갑니다. 저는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렇게 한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팔 년 동안 계속 이런 게 잘 됐던 거예요. 그리고 그런 거를 같이 교육했던 분들이 알아주시니까. 오늘 플랫폼 특강 재밌었나요? 네! 다행입니다. 저는 왜 특강을 했을까요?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사기 안 당하려면 이 사람의 감정이나 그런 목적을 꿰뚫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아파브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이분도 레드서퍼님도 똑같았어요. 처음에 엄청 저주를 막 합니다. 어, 나 힘들다, 샴푸 안 된다, 나는 왜 이러냐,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셨어요. 지금은 아까 작형님 말씀하신 것처럼 돈을 벌게 되고 있죠. 제가 이럴 때마다 항상 드린 말은 작형님 통해서 직접적으로도 다 괜찮아, 괜찮아. 그거 다 우리 겪은 거고 아무 문제 없어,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계속. 그러다 보니까 아까 하루에 그 번 돈이 오십만 원이었어요, 순수익이. 이러면 천만 원은 버는 거잖아. 여기까지만 오면 저는 그 다음부터는 그분이 알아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같이 손잡고 들어오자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를 믿어준 분들이 그래도 이 정도 수익까지는 봤으면 좋겠으니까. 근데 제가 이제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을 집에 찾아가서 매일매일 피드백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특강을 기획하게 된 겁니다. 오늘 플랫폼 특강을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그렇게 말씀하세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특강을 세 줄로 요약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플랫폼이 생각보다 별거 없어요. 생각보다 똑똑하게 들어간 사람이 우리나라에 백 명 중에 한 명도 안 돼요. 저는 좀 재밌어요, 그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요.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고요. 두 번째, 자신의 인생이 지워져도 되지 않게끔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스스로 아, 내 인생은 없어져도 돼 라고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내 시간은 되게 소중하다고 생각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플랫폼 마스터가 돼서 같이 사슬을 끊고 자유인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플랫폼 특강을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